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가수 비와 탤런트 김태희 씨 집에 찾아가서 어떤 여성이 약 십사 회에 걸쳐 가지고 초인종을 누름으로써 공포감을 조성했던 사건, 또 다른 사건입니다. 수차례 상대방한테 전화를 계속 걸어가지고 부재중 전화 표시를 나타나게 해가지고 어떤 공포감이나 이런 것을 조성한 행위, 이것들이 모두 다 스토킹으로 폭넓게 인정돼서 유죄 판결을 받거나 또는 기소가 됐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하고 김태희 씨 집 초인종 사건은요, 사십 대 여성이 십사 회에 걸쳐 가지고 부부집을 찾아가 가지고 상습적으로 초인종을 눌렀어요. 얼마나 좀 거하겠습니까? 예, 한 번도 아니고 계속 모르는 사람이 찾아와 가지고 초인종 문을 당연히 안 열어주는데 안에 있으면서 초인종을 누르고, 그래서 이 부부가 불안감에 떨어가지고 일일이에다가 열일곱 차례나 신고를 했습니다. 얼마나 공포감이 심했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건에 관해서 서울 서부지검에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칠일 엊그제죠. 불구속 기소했다는 내용이 언론에 보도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수차례 부재중 전화 표시가 나게끔 한 사안인데요. 이거는 뭐냐면 서울고등법원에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사일 지난달 판결이 하나 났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피고인이 지속적 반복적으로 피해자의 휴대전화로 부재중 전화 표시가 나타나게 한 사안에 대해서 스토킹 범죄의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죄에 해당한다고 유죄 판결을 낸 겁니다. 어, 지금 현재, 어, 하급심 판례는 약간 휴대폰 전화로 부재자 표시난 것은 범죄가 되지 않는다, 뭐 된다 이렇게 엇갈리고 있는데, 제가 보기엔 상대방으로 하여금, 어, 공포심을 조성하게 할 만한 그런 충분한 사유가 된다든지 괴롭힘을 한다 그러면 스토킹에 해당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런 사안을 포함해서 스토킹 행위라는 것이 뭔지 관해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젊으신 분, 나이 드신 분 관계없이 다음과 같은 행위를 하면 처벌받습니다. 이 법률은 작년 십일월 달부터 시월 달부터인가 시행된 그런 법률이에요. 자, 보겠습니다. 스토킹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법률인데, 스토킹 행위란 상대방의 의사에 반하여, 맞죠? 정당한 이유 없이 상대방 또는 그의 동거인, 가족에 대하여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하여 상대방에게 불안감 또는 공포심을 일으키는 것을 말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제가 하나씩 조문을 읽어드릴 텐데 보시면 오, 내가 이렇게 하는 것도 여기 해당되지 않냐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접근하거나 따라다니거나 진로를 막아서는 행위. 그죠? 드라마 같은 거 많이 보지 않습니까? 골목에 숨어 있다가 탁 나타나고 이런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주거, 직장, 학교, 그 밖에 일상적으로 생활하는 장소 또는 그 부근에서 기다리거나 지켜보는 행위. 집에 들어가는데 자꾸 누가 옆에서 전봇대 뒤에서 쳐다보고 있어. 감시하고 있어. 그래서 와가지고 뭐 다시 만나자는 둥, 뭐 어떻다는 둥 이렇게 하자는 그런 행위. 주로 연인관계나 이런 경우가 많이 있겠죠. 그 다음에 우편, 전화, 팩스 또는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이조 일항 일호의 정보통신망을 이용하여 물건이나 글, 말, 부호, 음향, 그림, 영상, 화상을 도달하게 하는 행위. 휴대폰이 대표적인 겁니다. 우편, 전화, 팩스 다음에 이제 휴대폰이에요. 휴대폰에다가 카톡을 한다든지 아니면 부호를 넣는다든지 아니면 소리를 집어넣는다든지 그림을 넣는다든지 이런 것을 넣어가지고 상대방을 자꾸 괴롭히는 거죠. 자, 이것도 스토킹에 해당됩니다. 그 다음에 직접 또는 제삼자를 통하여 물건 등을 도달하게 하거나 주거 등 또는 그 부근에 물건 등을 두는 행위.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주거 등 또는 그 부근에 놓여져 있는 물건 등을 훼손하는 행위. 주로 이제 요 부분이 아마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런 경우가 다 해당되는데 스토킹 범죄라고 하면 지속적 반복적으로 스토킹 행위를 하는 것을 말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정도 가지고는 별 문제가 안 되고 앞에서 말한 스토킹 행위 자체를 지속적 또는 반복적으로 하게 되면 상대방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굉장히 공포감을 느끼거나 스트레스를 받거나 여러 가지 문제 있겠죠. 전화 와가지고 막 계속 하는 것도 너무 스트레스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스토킹에 해당되니까 혹시 여러분들 중에 연인관계 헤어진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채권 채무관계라든지 어떤 이유로서든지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처벌받게 된다는 것을 이제 염두에 주시고 이런 행위는 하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자, 유튜브로 보고 계시는 분은 어, 더보기란 설명란을 클릭하시면 그게 쭉 나와 있어요. 예, 제가 각 폴더라고 할까요? 재생 목록이 쭉 나와 있으니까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